자, 전판에 녹화분은 날아갔지만 한 판 졌습니다. 깔끔하게. 뭐 탱커랑 이런 뭐 잘못은 아니었고 우리 편 잘못이었다기보다는 그냥 상대방이 대리게임 같은 이상한 사람이 들어가지고 3일로 좋지? 아름답네.
네.
여기 왜 이렇게 해자 파티냐? <laughs> 딜러가 너밖에 없네?
<laughs> 그러네요.
<laughs> 아이 뭐 딜하면 되지.
그러네.
모이라로 딜합니다. 딜도 되니까.
딜하면은 오똥이죠.
아 그래?
과학의 진실을
오, 똥이네요.
정크랫. 정크랫 알잖아요.
씨. 똥입니다.
정크랫, 오똥이 정크랫 몰라요?
<laughs> 똥크렛. 아니 공격에 무슨 정글이세요? 생각해보니까
공격 시작까지
공격에 뭐 정글이시야.
아이엔 발대를, 아이엔은 정크랫이죠.
아 그래? 아 수비도 아니고?
네.
아 꼬라지부터 불안한데 이거.
파라 할까요?
파라 더 못하잖아. 파라 내가 아예 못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무슨 파라야.
그랜드마스터는 다 할 줄 알아요.
<laughs> 이거 아 이번 판도 엄청나게 불안한데. 자, 한번 뚫어봅시다.
가자. 가자, 라인. 방패 들어. 방패만 들고 있으면 돼.
애들이 시작부터 딸피 됐어.
아니, 아니.
한결
자, 뚫어야 돼. 빠른 시간에. 저 위층에 있는 애들 왜 아무도 안 때리니? 위층에 두 명 아예 대놓고 서서 때리는데 위도?
아래쪽 견제 중.
아, 참, 위는 견제 안 하냐고! <laughs> 위는 위 견제하라고, 위. 누가 벌써 궁 쐈어?
에헤이.
너 벌써 궁이야?
어이.
아, 저 솔저 되게 열받네.
이거 다시. 일로 오면은 내가 위험한데?
궁 없어, 궁?
나이스, 좋다, 이거.
다 잡아, 다 잡아, 이씨.
나이스, 망치. 망치 막았다. 어하이.
발할라를 향하여.
솔저, 씨.
솔저 궁.
공 썼는데.
솔저 잡았어. 아이, 비볐는데 죽었네. 일단 본진까지 들어왔다.
메르시 조금만.
버티냐?
보아하니 새로운 방법론이 필요하겠군.
버텨? 어? 되나? 되나? 야, 돼, 돼, 돼? 뭐야, 죽었어?
이게
와. 솔저 2층.
우리만으로 버틸 수 없겠는데.
와.
내가 피해를
나이스, 부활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들어가야 되는데. 와.
더 성과를 내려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.
솔저 미쳤네.
야, 또 상대 딜러들이 무진장 잘하네.
진짜 그만 먹겠다.
일이 계획대로 풀리지 않으면 가정의
남은 시간
안 돼.
큰
<laughs> 두 판을 이렇게. <laughs> 정말 멀어졌다, 이제. 아, 정말 멀어졌다.
내가 도와줘.
안 돼. 1800대까지 내려갔어.
내 접근 방식에
안 돼.
공략 컷.
결함이 있었어.
안 돼.
와.
솔저가 궁을 4번을 쏴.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어서.
저도 공 쓰긴 했는데.
<laughs> 아니, 이 리그는 도저히 정상이 아니다. 이 실력들은 도대체 뭐야?
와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와.
에모테. 에모테 시메트라.
솜브라는 왜?
누가 솜브라를 잘하니? 이 리그에서 임마. 어?
아, 솔저 총 쏘는 게 다 박히더라고요.
솔저가 엄청 잘 썼어. 이상할 정도로.
과학의 진실.
뒤로 잘 도는 애들이 있어.
어. 게다가 막 궁 쓸 때도 어디서 쏘는지도 몰랐어.
초반 잘 먹었는데.
막 옆구리 뒤로 돌아와 쏘더라고. 아, 예측도 못하게.
근데
5, 4, 3,
아, 그래요. 못하긴 했나 보네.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
뒤로 돌았어요, 벌써.
겐지 돌았어?
아직 멀었.
이게 너무 앞으로 가 있는데?
널 회복시켜.
야, 애들 왜 이러냐? 아, 왜 유리한 골짜기에서 안 싸우고 왜 밖에서.
내 의지다.
뒤로 돌았어요.
와. 아까 솔저 맥크리로 바꿨어.
아,
우리 호구형 앞으로 뛰다가 바로 죽었고.
나 아직 안 죽었어.
<laughs> 진짜. 야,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? 너무 무력하게 깨졌는데?
내가 피해를 복구시켜주지. 내게 지원이 필요하다.
아, 방벽이
<laughs> 야, 이 때렸어, 씨. 야. 야, 이게, 세상에.
아, 제발!
와, 어이가 없어, 어이가. 와, 점수, 점수.
그냥 저도 2급으로 그냥 끝나.
야.